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입니다. 일제에 맞서 싸워 조국 광복과 독립국가 건설을 이뤄낼 군대를 편성한다. 오늘 8월 15일은 우리 민족이 일본 제국주의로부터 빼앗긴 주권을 도로 되찾은 광복절입니다. 광복은 한자 그대로 빛을 회복한다는 뜻인데요. 우리 선조들은 일본에게 빼앗긴 우리의 빛을 찾기 위해 무수히 많은 노력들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수많은 독립투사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데요. 특히나 대한민국 임시정부에는 일본과의 전쟁을 준비하며 우리나라의 자주독립을 위한 상징적인 존재가 있었습니다. 그 존재는 바로 독립군을 계승한 한국광복군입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시정부가 일본의 선전포고를 발표할 수 있었던 이유도 국군인 광복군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하는데요. 임시정부의 선전포고로 우리는 중국군과 연합전선을 구축해 중국 각지에서 항일전쟁을 할 수 있었으며 1943년 8월에는 영국군과도 협력해 인도, 미얀마 등지에서 대일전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미군과 함께 강도 높은 OSS 비밀훈련도 수료해 광복군이 한반도로 침투를 하는 일명 독수리 작전도 준비하는 등 우리나라의 자주독립을 위한 수많은 노력을 했지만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패망하면서 이 작전은 너무나도 아쉽게 실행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조국을 반드시 되찾아 우리 손으로 지키겠다는 한국 광복군의 정신은 지금 대한민국에 계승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전 세계 군사력 6위로 군사 강국인데다가 뛰어난 기술로 만든 자랑스러운 국산 무기들로 자주국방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더 막강한 국방력을 위해 5년간 300조 원을 투입해 첨단 무기들까지 보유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군은 이제 초소형 군사용 정찰위성부터 스텔스기를 탑재하는 3만 톤급 경항공모함, 공중에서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는 한국형 아이언돔, 4,000톤급 핵추진 잠수함 등 첨단 무기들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보유해 기술 집약적 군구조로 더욱 국방력을 높여 그 어떤 나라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강력한 자주국방을 실현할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병력이 감축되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는 전 세계에서 엄두도 낼 수 없는 top class의 엄청난 전력이 있습니다. 그 전력은 바로 대한민국 안보를 지키는 핵심 전력인 예비군들입니다. 대한민국 예비군은 약 300만 명의 대규모 병력인데요. 전시 상황이 발생하게 될 경우 예비군 병력들은 군병력에 재편성될 수 있도록 매년 예비군 훈련을 통해 지속적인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예비군들과 달리 대한민국 예비군들은 단순히 소총만 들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현역 생활을 통해 습득한 주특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서 북한뿐만 아니라 이웃 국가들에서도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현역인 병사들보다 현역 시절에 배운 몸이 기억하는 전투 본능 때문에 예비군들이 더 전투력이 뛰어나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실제로 과거 LA 폭동 당시 한국 예비군의 위엄을 보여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1992년 LA 폭동이 발생하자 한인들은 미국 경찰의 보호를 받지 못해 수십 년간 힘들게 마련한 삶의 터전이 위협받았는데요. 이에 한인 예비군들이 직접 나서 군 생활의 경험을 바탕으로 방어진지와 대공초소를 구축하고 지휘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 모습이 미국 현지 방송을 통해 생중계됐고 한 미국의 군사 전문가는 생중계에 나온 대공초소를 보고 한인들이 만든 대공초소는 마구잡이로 만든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군대에서 만든 대공초소가 맞다며 만약 폭동을 일으킨 흑인들이 저 대공초소로 돌진하면 함정에 빠져 순식간에 포위돼 총알로 벌집이 될 것이다. 아주 전문성을 갖춘 방어체계 형태라고 얘기하며 어떻게 군인도 아닌 일반 시민들이 저렇게 할 수 있는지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이러한 보도 내용을 들은 폭도들은 더 이상 한인타운에 아예 접근하지 않았다고 하죠. 더 재밌는 사실은 폭동이 종료된 이후 코리안타운 방어를 담당했던 최고 지휘자가 지역 언론사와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 내용 때문에 미국인들이 더 충격을 받았다는 겁니다. 한국 남자들은 모두 군대에 다녀온 군인들이며 한인타운 소집 4시간 만에 지휘체계가 완성됐고 그 이후 2시간 뒤 군필자들의 특기에 따라 보직이 분배됐고 통제 시스템이 구축됐다. 만약 우리에게 탱크와 장갑차, 자주포 등이 있었다면 우리는 그것들 모두를 운용할 수 있었다. 이 인터뷰를 통해 미국 사회에서는 순식간에 모인 집단이 단번에 지휘체계를 갖춘 군부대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고 한국 예비군의 강한 전력은 전 세계에 각인됐죠. 또한 과거뿐만 아니라 최근 2015년 북한의 포격 도발이 있었을 당시 우리나라 예비군들은 우리 손으로 나라를 지킬 준비가 되어 있다며 국가 안보 수호를 위한 결의도 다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에 우리 군도 더욱 예비군 전략의 내실화를 실현하기 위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예비군 조직과 관리 체계를 더욱 확고하게 하고 과학화 훈련을 통해 효율적인 훈련과 전력 강화를 도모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과거 부족했던 훈련 보상비도 합리적인 수준으로 인상해 우리 예비군들의 복지 여건을 더욱 보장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대한민국을 지키는 또 다른 수호자인 우리 예비군들이 우리 민족의 주권을 되찾기 위해 헌신하셨던 한국 광복군의 후예가 맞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방위산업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안녕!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